할렐루야, 우리 찬양합니다. 308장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308장 찬송합니다. 내 평생 살아온 길 돌아보니 걸음마다 자음마다 모두 죄뿐입니다. 우리 죄를 사하신 주의 은혜 크시니 골고다의 언덕길 주님 바라봅니다. 나같이 못난 인간 주님께서 살리려 하늘나라 영광 보좌 모두 버리시었네. 낮고 낮은 세상에 사람 형상 입으신 하나님의 큰 사랑 어디에 내가 경주리. 예수님 나의 주님 사랑의 주 하나님, 이제 나는 예수님만 높이면서 살겠네. 나의 남은 인생을 주와 동행하면서 주님의 사랑 전하며 살리라. 우리 한 번 더 찬양합니다. 내 평생 살아온 길, 내 평생 살아온 길 뒤돌아보니 걸음마다 자음마다 모두 죄뿐입니다. 우리 죄를 사하신 주의 은혜 크시니 골고다의 언덕길 주님 따라갑니다. 나같이 고난당 주님께서 살리려 하늘나라 영광 보자 모두 버리시었네. 낮고 낮은 세상에 사람 형상 입으신 하나님의 큰 사랑 어디에다 견주리. 예수님 나의 주님 사랑의 주 하나님, 이제 나는 예수님만 높이면서 살겠네. 나의 남은 인생을 주와 동행하면서 주님 사랑 전하며 말씀 따라 살겠네. 아멘. 우리 한 장 더 찬양합니다. 309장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309장입니다. 목마른 내 영혼 주가 이미 허락한 그 귀한 영생수 주여 갈망합니다. 그 약속 따라서 힘써 간구하오니 오 주여 내 기도 어서 들어주소서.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주 내게 약속한 큰 기대 주시어 은혜의 저 구름 건너편에 떠올라 희미한 징조가 널 보니 나 힘을 다하여 주께 간구합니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은혜의 소낙비 지금 흡족히 내려 구원의 큰 강물 흘러 차고 넘쳐서 그 추한 모든 죄 모두 벗어버리니 나 지금 은혜를 충만하게 받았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그 차고 넘치는 주의 은혜의 물결 힘차게 밀려와 내게 만족합니다. 오 할렐루야로 주를 찬송하오니 내 맘의 기쁨이 엄청 충만합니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아멘. 우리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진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이 새벽에도 주님의 전을 찾게 하시고 기도로 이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은혜 주셔서 감사함을 드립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어지게 하시고 내 주님 주시는 은혜로 평강이 넘치는 귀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예배에 참석하지 못한 성도들과 동영상으로 예배드리는 성도들도 동일한 은혜를 받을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온전히 주님을 위하여 사는 하루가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옵소서. 말씀을 듣기를 원합니다. 내 마음이 열려지게 하시고 내 생각이 하나님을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봅니다. 시편 15편 1절부터 5절까지입니다. 시편 15편 1절부터 5절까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장막에 머무를 자 누구오며 주의 성산에 사는 자 누구오니까? 정직하게 행하며 공의를 실천하며 그 마음의 진실을 말하며 그의 혀로 남을 허물하지 아니하고 그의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웃을 비방하지 아니하며 그의 눈은 망령된 자를 멸시하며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들을 존대하며 그의 마음에 서원한 것은 해로울지라도 변하지 아니하며 이자를 받으려고 돈을 꾸어주지 아니하며 뇌물을 받고 무지한 자를 해하지 아니하는 자이니 이런 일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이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을 가지고 주의 장막에 머무를 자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잠깐 생각해 보도록 합니다. 다윗의 시입니다. 다윗이 지은 시이고 기도문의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향한 다윗의 기도가 되어진다라고 말을 할 수 있습니다. 1절에 보면 여호와여라고 말씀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지금 다윗이 누구 앞에 서 있는가라고 하는 것을 밝히고 있는데요. 이것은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나와 여호와의 관계성을 정리해 나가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의 자기의 정체성을 공고히 하는 다윗의 모습이 여호와여라고 하는 이 말 요 한마디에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이 오늘 본문 말씀뿐만이 아니라 다윗이 기록해 놓고 있는 시편의 말씀들을 보게 되었으면 다 여호와여, 내 주여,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놓고 볼 때에 오늘 15장에 기록하고 있는 여호와여라고 하는 하나님과 자기와의 관계 속에서 있었을 때의 정체성은 늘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 다윗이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앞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매우 중요한데, 왜냐하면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성 속에서 나의 정체성이 어떠한 것인지를 알게 되어지면 그 사람은 어떠한 상황이 닥친다 할지라도 그 하나님 앞에서 절대 비겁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여호와와 다윗과의 관계성 속에서의 다윗의 정체성은 어떠했습니까? 예, 여호와 하나님의 속한 자였습니다. 그래서 그 다윗의 그 글들을 보게 되어지면 그 누구도 나를 흔들 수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그가 진짜 흔들리지 않습니까? 아니에요. 흔들리고 있다라고 한 사실이에요. 그 사울 왕에게 쫓겨다니기도 하고 말입니다. 죽을 그러한 길들에 놓이기도 하고 말입니다. 광야에서도 말입니다. 자기의 목숨을 지키기 위해서 비루한 삶을 살았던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다윗이었다라고 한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다윗이 여호와께 속한 사람이다, 그의 정체성은 여호와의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네, 그러한 환난과 어려움 가운데서도 여호와여, 내 아버지여, 나의 하나님이여 라고 하나님을 향하는 모습을 보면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정체성도 여호와 하나님께 속한 자요, 예수 그리스도께 속한 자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합니다. 누구에게 속했다라고 하는 것은 그의 뜻대로만 살아가는 겁니다. 내 상황이 어떠하다 할지라도, 내 삶이 어떠하다 할지라도 내가 속해져 있는 그 사람을 위해서 살아가는 겁니다. 사람들도요. 그래서 군에 속한 사람은 무엇을 위해서만 살아갑니까? 네, 군대를, 나라를 위해서, 또 그 군 조직을 위해서 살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내가 하나님께 속했다, 내가 예수님께 속했다라고 하는 그 말은 뭡니까? 내가 여호와여, 예수님이여 라고 부른다라고 하는 것은 내가 여호와께 속해 있습니다. 나는 여호와의 사람입니다. 예수님이여 라고 예수님을 호칭한다는 것은 나는 여호와의 사람입니다. 예수님의 사람입니다. 예수님께 속한 사람입니다. 라는 고백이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그렇게 여호와여 예수님이여 라고 부르는 그 말 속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예, 하나님 말씀대로 살 것입니다. 예수님 말씀대로 살 것입니다. 라고 하는 그 뜻이 그 안에 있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것, 예수님 말씀대로 사는 것, 진리를 쫓아가면서 사는 것, 십자가의 복음을 전하면서 살아가는 그것은 어떤 상황에 속해 있든지 간에 행해야 하는 것. 오늘 15장에서 여호와여라고 하나님을 불렀던 다윗은 어떠한 상황에서도 이 정체성을 잃어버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만 하게 되어집니다. 그럴 때 하나님 어떻게 하십니까? 예, 그에게 능력을 주시고 또한 그것을 헤어나올 수 있는 길들을 주시고 또한 그 길들을 바라보게 하시고 보게 하시고 걸어나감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이 예비하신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하셨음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면서 뒤에 뭐라고 이야기하느냐면 주의 장막에 머무를 자 누구오며 주의 성산에 사는 자 누구오니까 라고 여호와 하나님께 묻습니다. 주의 장막, 성산 같은 의미입니다. 여호와 지금 다윗의 시각으로 보았을 때에 하나님이 거하시는 장막, 성소, 성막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곳에 거할 수 있는 자, 머무를 수 있는 자가 누구냐라고 하는 이 말을 놓고 볼 때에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예, 여호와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자, 여호와 하나님께 가까이 갈 수 있는 자, 그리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 수 있는 자가 누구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2절부터 5절까지 거기에 대해서 답을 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자, 여호와의 장막에 머무를 수 있는 자, 주의 성산에 살 수 있는 자는 2절에 보니까 정직하게 행하며 공의를 실천하며 마음의 진실을 말하며 그랬습니다. 여기서 정직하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정직한 것입니다. 첫 번째로는. 두 번째로는 사람 앞에 정직한 겁니다. 그래서 영적 정직과 육적 정직을 같이 이야기합니다. 그 하나님에 대하여 정직하다라고 하는 것은 뭘 합니까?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으로 나타나는 내 삶 속에서 비겁하지 않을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내가 좀 손해를 보더라도 하나님이 하나님 되도록 나타나도록 내가 행동으로 옮길 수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공의라고 하는 것은 윤리와 도덕도 포함되어지지만 그것보다는 하나님의 의입니다. 하나님의 의. 그래서 세상의 도덕, 세상의 법과 하나님의 의가 부딪힐 때는 하나님의 의를 실천하라는 이야기입니다. 그 뒤에 보면 마음의 진실을 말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삶 가운데서 도덕성, 윤리성에 따르는 내 마음이 이야기하는 진리, 진실, 참, 그것을 이야기하는 것도 되어지지만 한편으로는 그것보다는 여호와 하나님이 하나님 되어지는 것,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원의 진실, 그것을 말할 수 있어야 하는 겁니다. 어떤 상황이 온다 할지라도. 많은 사람들이 내가 이 이야기를 하면 창피해서 어찌할 것이냐, 쭈삣쭈삣하지 말라는 이야기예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나를 위하여 구원하셨다라고 하는 사실을 정확하게 이야기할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3절에 보니까 그의 혀로 남을 허물하지 아니한다. 그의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한다. 그 이웃을 비방하지 아니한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그의 혀 그랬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그는 누굽니까? 주의 장막에 머무르는 자.
주의 성산에 사는 자입니다. 그의 혀로 남을 허물하지 아니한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허물을 보지 말라는 이야기예요. 왜냐하면 누구나 다 허물을 가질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입으로 허물을 말하지 말라라고 하는 말의 뒷면에는 무슨 말입니까? 네, 그 사람을 존중해주는 말을 하라는 이야기예요. 그 자를 높여주는 말을 하라는 겁니다. 그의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한다 그랬습니다. 여기서 악을 행하지 아니한다, 악한 것을 행하지 아니한다라고 이 악에 속해 있는 말 중에 중심은 나의 이익을 위하여 그를 헐뜯지 아니하는 겁니다. 나의 이익을 위하여 타인을, 다른 사람을 손해보게 만들지 말라는 이야기예요. 또 하나, 윤리적이고 도덕적인 악을 행하도록 꿰지 않도록 그렇게 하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 이웃을 비방하지 아니하며, 이것 또한 예수 믿지 않는 자들을 비방하지 말라는 말도 포함되어지지만 1차적으로는 성도들을 비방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가 어떠한 형편에 있든지 간에 비방하지 아니하는 자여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4절 말씀에 보면 그의 눈은 망령된 자를 멸시하며, 여기서 망령된 자를 멸시한다라고 하는 말은 무슨 말이냐 하면, 망령된 자에 포함되어지는 것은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자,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 하나님을 향하여 대적하는 자, 하나님을 업수이 여기는 자, 예수님을 업수이 여기는 자, 이 자들이 망령된 자에 포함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자들을 멸시한다라고 하는 말은 그들을 불쌍히 여기는 것, 그들을 멀리하는 것, 그래서 복음을 전해도 듣지 아니하고 끝까지 망령된 그 상황 속에 놓여 있는 자들, 그러한 자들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보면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들을 존대한다 그랬습니다. 그 말은 여호와 중심, 즉 1절에서 말하고 있는 여호와여라고 하는 고백이 나오는 자들, 여호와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 성도들을 존중해 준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요, 내 옆에 있는 성도들을 존중해야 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인 겁니다. 그 마음에 서원한 것은 해로울지라도 변하지 아니하며 그랬습니다. 내가 기도하는 중에 마음에 서원한 것은 하나님에 대하여든 사람에 대하여든 서원되어지고 마음으로 굳게 먹었던 것은 나에게 불합리함을 가져온다 할지라도 그것을 변치 말라는 것이에요. 왜요? 서원은 누구에게 드리는 겁니까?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것은 내가 상황이 어떠하든지 간에 지켜줘야 하는 것입니다. 5절에 보니까요, 이자를 받으려고 돈을 꾸어주지 아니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요, 성도들 간에는 금전적 거래를 하지 않는 것이 좋고요. 금전적 거래를 한다라고 한다면 이자를 받지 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나보다 좀 물질적으로 연약한 자들을 돕는 입장에서 물질을 사용할 것을 이자를 받으려고 돈을 구워주지 아니한다라고 하는 말로 오늘 그 다윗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뇌물을 받고 무죄한 자를 해하지 아니하는 자다 그랬습니다. 뇌물을 받고 무죄한 자입니다. 뇌물을 받는 자, 무죄한 자, 이러한 자들을 해하지 말라는 겁니다. 즉 나의 의로 그들을 정죄하지 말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므로 이 말이 담고 있는 것은 뭡니까? 예, 하나님께로 향하여야 할 것들은 하나님께로 향할 수 있도록 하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이야기하느냐면 5절 마지막 하반절에서 이런 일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이다 그랬습니다. 근데 오늘 2절부터 5절까지의 말씀을 쭉 보게 되어지면 연상되어지는 사람이 누굽니까? 예, 다윗 자신입니다. 그리고 또 한 사람이 누가 연상되어집니까? 예수님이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이와 같이 살아가는 자, 이런 자들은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한다 그랬습니다. 흔들리지 않는다는 말은 뭡니까? 예, 하나님의 길에서 벗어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 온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배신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죽음이 나를 얽매인다 할지라도, 내 주위의 상황들이 나를 쓰러뜨리고 무너뜨리려고 한다 할지라도 예수님을 배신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내가 예수님 믿는 다운 삶을 살기를 원한다면 뭘 해야 합니까? 예, 시편 15장 2절부터 5절에서 나와 있는 이 삶을 살려고 노력해야 하는 겁니다. 그렇게 할 때에 어떻게 한다고요? 예, 주님의 장막에 거할 수 있고 주님의 성산에, 하나님의 성산에 올라갈 수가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주의 장막에 거한다, 주의 성산에 거한다라고 하는 이 말과 이런 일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한다라고 하는 말이 같은 의미로 함축되어져 있는 겁니다. 그래서 주의 장막에 머무르는 자, 성산에 사는 자, 성산에 산다라고 하는 것, 주의 장막에 머무른다라고 하는 것과 5절 마지막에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한다라고 하는 말이 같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장막에는 누가 계십니까? 하나님이 계십니다. 그러면 그 안에는 누구의 통치가 이루어집니까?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곳입니다. 그리고 주의 성산입니다. 그것 또한 누가 계시는 곳입니까? 예, 하나님이 계시는 곳, 주님이 계시는 곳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의 성산은 그 누구도 범접할 수 없습니다. 그 안에 있는 자는 흔들릴 수가 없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육신은 죄 가운데 있어서 험난한 일을 겪게 되어지고 목숨을 위협받는 일이 생긴다 할지라도 내가 성산에, 주의 성산에 사는 자고 주의 장막에 머무르는 자의 삶을 살려고 힘쓰고 그렇게 살게 되어지면 흔들리지 않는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죽음이 다윗을 덮쳤으나 죽음은 다윗을 이기지 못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죽음은 예수님을 이기기를 원했지만 죽음은 예수님을 이기지 못했습니다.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주님의 육신은 너무나도 고통스러웠지만 죽을 수밖에 없는 광야에서의 그 삶이 다윗에게는 엄청난 고난이었지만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 2절부터 5절에 나와 있는 그 말씀처럼 주의 장막에 그가 거했고 또 주의 성산에서 살아가는 모습으로 그들의 삶이 이루어졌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다윗의 시처럼 이와 같은 삶을 삶으로 이 땅에서의 내 생애가 흔들리지 않는 신앙의 삶을 살 수 있도록 힘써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새벽에 기도할 때 하나님 나를 붙들어 주옵소서. 나의 생애를 통하여서 흔들리지 아니하는 믿음의 삶을 살 수 있도록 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이러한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고 또 우리의 이러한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하나님 됨으로 나타나며 예수 그리스도가 구원의 주로 구세주로 선포되어지는 삶을 사시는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의 장막에 머무르며 주의 성산에서 사는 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이러한 삶을 살기 위하여서 힘쓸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그리스도의 은혜와 능력으로 내 삶이 점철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이렇게 살아가는 자들은 하나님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한다라고 고백했던 것처럼 나도 이와 같은 고백을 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나의 생애를 하나님이 붙드셨음을 감사하게 하시고 나를 흔들리지 않도록 나를 붙들어 주신 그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내 육신이 힘들어서 어려운 환경 속에 처할 수밖에 없고 생명이 위협받는 그러한 어려운 순간 속에 놓여질 수는 있으나 하나님, 나를 보호하시는 하나님, 나를 지키시는 하나님, 내가 거하는 주님의 성산, 또 내가 거하는 주의 장막을 기억하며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기도로 시작하는 이 하루도 복된 하루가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휴가 중이신 목사님 위에 함께 하시고 건강한 모습으로 은혜 중에 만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기도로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